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만 녀석들 전주현 팀장입니다. 금일 이 차량은 제가 2주 반, 한 3주 정도에 올려드렸던 제네시스, 신형 제네시스G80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제가 부천 가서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죠. 1인 신주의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 정말로 귀한 화이트 색상인데, 오늘 왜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냐면 이제 대형 차량들은 이자를 내야 돼서 그 부분을 이제 상세를 해야 되는데 너무 세요. 그래서 화이트 색깔이라 되게 좀 빨리 이렇게 좀 상사 우리 단지 내에도 없기 때문에 빨리 이제 판매가 이루어질 거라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자를 두 번 내는 것보다는 빨리 100만 원 재고 할인을 해서 그냥 원전 처리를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100만 원, 110만 원, 예, 할인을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처음에 제가 4,890에 해놨었는데요. 4,890. 근데 지금은 4,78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색깔이고요. 옵션은 이제 뭐 옆에도 지금 정보가 나오겠지만 파퓰러 패키지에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져 있고요. 화이트 색깔의 안에는 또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 매물이 조금 상당히 귀한 매물이고 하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께서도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외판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신차 보증에, 그리고 일반 부품까지 AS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구입 후에 돈 드실 게 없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7월달, 8월달은 제가 갖고 있는 차량들 다 계속 마이너스 나는 차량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정말로 이때가 기회라고 아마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신형 제네시스G80, 뭐 전면부 모습만 보시더라도 사실 굉장히 디자인 자체나 또는 옆으로 그릴이 앞쪽에 커지면서 차량 자체가 굉장히 커 보이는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 현재 110만원에 재고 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이유가 이자를 두 번 낼 바에는 빨리 그냥 원전 처리를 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엔카에도 똑같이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참 옆모습이 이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디자인 자체가 비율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위에 보닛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이런 부분도 다 좋습니다.
자, 측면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휠 상태 이쪽 굉장히 깔끔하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항상 보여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30에서 40% 정도 남았으니까 그런 부분들 유념하셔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앞도어나 뒷도어 부분, 그리고 이렇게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차량 자체가 진짜 이 비율이 좋다는 게 딱 뭐랄까요, 그 앞에 여기 overhang과 뒤 overhang 자체가 굉장히 모습이 이쁘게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도 깨끗하고 썬팅 상태 괜찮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 관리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신차 보증 남아 있으니까 문제 없습니다. 휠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뒷타이어 상태는 한 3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실 화이트 색깔은 되게 귀하고 빨리 나가는 이제 차량인데 지금은 이제 그럴 제가 상황이 아니에요. 빨리 그냥 원전 처리 또는 마이너스 한 2, 30만 원 보더라도 빨리 지금 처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지금 그게 훨씬 더 나은 것 같다 판단을 해서 그냥 가격을 확 낮췄고요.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썬팅이라든지 이런 부분 자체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형차답게 트렁크 공간 좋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 안쪽에, 근데 이 대형차 치고는 그렇게 뭐 넓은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반 그 기존의 G80하고 봤을 때 조금 협소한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요 C pillar 라인 자체가 조금 들어오면서 공간이 살짝 줄어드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저의 생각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이런 부분도 한데 이쪽 바퀴는 이렇게 좀 묻어 있죠. 이런 부분들, 이런 거는 좀 제가 항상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 색깔인데 시트 색깔이 이렇게 도어 트림이라든지 시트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보시더라도 브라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굉장히 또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리어 커튼하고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블랙박스 이런 거 있는 것도 이따가 다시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드릴 건데요. 전반적으로 상태가 진짜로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항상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쪽 도어 트림 부분이라든지 항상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도어 부분 그리고 앞도어 이런 부분도 상품화 관리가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앞도어 상태도, 아니, 앞 휠, 앞바퀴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관리 잘 해놨고요. 그리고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크게 걱정하시거나 이런 부분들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제네시스는 대형차로 들어가기 때문에 5년에 10만 킬로까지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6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크게 걱정 없는 차량이라고 사료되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안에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동 한 번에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쪽 앞에 보시면 계기판 일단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죠. 파블로 패키지 들어가져 있고요. 예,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거 이렇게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요 위에 부분에 이제 하이패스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인하시고요. 이쪽 도어 트림이라든지 시트 상태, 그리고 이 밑에 쪽에 ambient light 들어가는 거, 센터 fascia 부분 보면은 열선 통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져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USB 단자, 그 다음에 무선 충전 가능한데 아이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기어가 다른 거하고는 다르게 조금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항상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그리고 이쪽에 시트, 가죽 상태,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 좋고요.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차선 이탈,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차량이 진짜 화이트 색깔에 좀 귀하긴 해요. 예, 그리고 1인 신조에 렉시콘 사운드에 파플로 패키지 들어간 게 귀하긴 한데, 사실 지금 이제 휴가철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는 빨리 또 회전을 시켜야 되는 입장에서 이렇게 바로 재고 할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문제 없고요. 일반 부분까지 AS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 신경 쓰시면서 고르시면 좋은 차 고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주영 팀장입니다. 와, 이 차량 저는요, 솔직히 이 차량이 야, 그렇게 손님들이 많이 보셨거든요. 뭐 저뿐만이 아니라 저도 두 팀 모셨고 다른 딜러들도 제 차를 빼기 위해서 이제 봤는데 희한하게 이게 부결이 많이 되더라고요, 대출이. 제가 이걸 처음에 2290만 원에 처음에 시작했다가 이제 2190, 그래서 오늘은 얼마냐? 2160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 차주 입장에서, 제 차주니까 완전 마이너스 보고 파는 차량이고, 현재 뭐 130 정도, 네, 할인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제 이자를 제가 두 번을 냈기 때문에 완전 마이너스 처리하는데, 이 차량이 그랜저 IG가 아니라 더 뉴 그랜저 IG잖아요. 거기다가 등급도 Exclusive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뭐 프리미어 등급이나 프리미어 초이스 등급이 아니란 말이죠. 뭐 주행거리는 뭐 한 15만 2천 킬로 탔는데 화이트 색깔이라서 진짜 빨리 나갈 줄 알았는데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펜다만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상태 너무나 좋고 2160만 원이면 정말로 다 비교 한번 해보세요. 화이트 색깔의 Exclusive 등급 정말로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고, 제가 요즘에 지금 재고 할인하는 차량들이 몇 대 있어요. 그런 부분 차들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앞에 뭐 이렇게 그릴을 보면 더 뉴 그랜저 IG는 기본적인 그랜저 IG하고 비교했을 때 이 앞쪽 그릴 부분이 엄청 커지면서 넓어지면서 차량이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고, 전장의 길이도 늘어났기 때문에 대형 차인데도 그랜저 IG하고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큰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휠 상태, 뭐 그때도 제가 한번 다 말씀을 드렸겠지만 휠 상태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거의 미쳤어요. 네, 한 80% 정도 남아져 있고, 뭐 앞도어라든지 뒷도어 이런 부분들조차도 너무나 지금 상태가 잘 되어져 있는데, 이게 뭐든 그래요. 다 시기를 잘 만나야 돼. 이게 뭐 차가 뭐 좋고 이런 걸 떠나서 정말로 시기적으로 잘 만나야 되는데 이거는 시기를 잘 못 만났다. 근데 이번에 2160에 가져가는 우리 형님들은 제가 볼 때는 정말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뒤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깨끗하죠. 전반적으로 뒷타이어 상태는 한 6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자, 뒤에 리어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전반적으로 그랜저 IG에서 더 뉴 그랜저 IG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테일 램프가 일자형으로 돼요. 뭐 그랜저 IG도 그렇겠지만, 근데 이제 좀 도드라지죠. 앞으로 돌출이 되면서. 그래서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도 좋고, 항상 이 그랜저를 제가 말씀을 드릴 때 트렁크 버튼을 못 찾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게 되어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안쪽에 대형차답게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뭐 다른 외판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고, 뭐 휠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외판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깨끗해서 형님들이 차량을 구입하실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고, 앞바퀴 휠 상태는 이쪽에만 이렇게 묻은 점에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꼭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처음에 제가 2290만 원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현재 지금 2160인데 뭐 어떤 분은 괜찮다, 어떤 분은 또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차량은 더 뉴 그랜저 IG 화이트 색깔의 Exclusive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비교해서 보신다 그러면 아마 형님들께서는 지금 이 여름철 이 살짝 이제 우리 고객님들, 형님들 이제 저희가 손님이 없을 때 이럴 때 지금 차량 사시면 아마 정말로 굉장히 좋은 가격에 구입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 누가 채가기 전에 빨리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아주 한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앞쪽에 계기판 실키로수 확인해 주시고, 이 차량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Exclusive 등급이에요. 그래서 옵션 자체도 아마 빵빵하게 잘 되어져 있을 건데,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깜빡이 넣었을 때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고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상태 좋고요. 이쪽에도 지금 보시면은 도어 트림 부분이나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around view 옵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등급에 따라서 있냐 없냐 차이가 있습니다. 화질 깨끗하게 잘 들어가져 있고요. 프리미어 등급에는 통풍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프리미엄 초이스나 Exclusive에는 이제 통풍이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 기어 노브는 이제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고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USB 단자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키는 3개가 준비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키 3개 준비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 반자율 주행 가능한 어댑티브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는데, 사실 이 차량 정말 성능적으로도 너무나 좋고요. 핸들 상태라든지 실내 상태, 그리고 제가 다 점검을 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뭐 썬루프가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 사실 그건 조금 아쉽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항상 좋은 차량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